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모드 소개 영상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드라코닉이 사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사람이 계셔서 오늘 이거 하나 올리려고 계획해놓고 있었습니다. 일단 드라코닉은 제가 일단 1710은 제가 하도 많이 해가지고 번역을 이렇게 해놨거든요. 다 한글로 지금 되어 있어요. 이거는 한 가지 약간의 오역이 하나 있다면 이걸 지금 깨어난 코어라고 해놓은 거, 이게 원래 각성된 코어인데 이게 지금 여기에서 일단 드라코닉의 가장 기본부터 알려드릴게요. 처음 시작했을 때 드라코닉을 진행하기 위해선 뭘 해야 되냐면 일단은 제일 먼저 드래곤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드래곤을 잡으러 갑시다. 일단은 드래곤을 먼저 잡는 게 우선이에요. 드래곤을 잡기 전에는 아무것도 안 돼요. 아니 물론 그 전에 뭐라고 해야 되냐, 네더월드나 엔더월드에서 드라코늄을 주울 수는 있는데 그것만으로는 솔직히 별로 그렇게 큰 효과를 그렇게 많이 얻을 수는 없으니까 금방 그거 있다. 잠시만요. 속도 좀 다시 줄입시다. 여기서 금방 찾는 방법은 J를 눌러서 여기 있네요. 일로 가서 이쯤 가서 부수고 이쯤 한 칸만 더 가서 오케이 찾았다. 부수고 지금은 모드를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모드 소개 영상이기 때문에 대충 그냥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엔더월드가 되고 엔더월드 도착해서 이 마법사는 마법사 모드니까 혹시 헷갈리지 마시고 이 드라코늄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여기서 캐내면은 드라코늄 가루나 주괴가 되고요. 이걸 가지고 텔레포트 장치라던가 정보창 주괴를 가지고 코어들 아니면 장비들을 만들 수 있어요. 일단은 드래곤부터 처리합시다. 드래곤을 간단하게 잡는 방법은 아바리시아 좀 쓸게요. 드래곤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안 죽었다. 그리고 엔더 드래곤이 오랜 삶을 마감하고 고대 안식 속으로 사라지면서 드라코늄 가루를 얻었어 하면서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떨어져. 얘네들은 다른 모드고 원래 이렇게 드라코늄 가루가 나와요. 그리고 이와 함께 이 뭐야 이거 왜 하트가 두 개냐?
제가 잘못 보고 있는 건가요? 하트가 두 개인데? 진짜 두 개가 나왔어. 신기하네. 설마 얘 행운이 붙어있나? 신기하네. 어찌거나 이 dragon heart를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다시 돌아와. 엔딩 보지 말고 ESC로 끈 다음에, 보통 저는 예전에 처음 드라코닉을 하게 된 모드 그 서버에서 했던 방식을 보고 있어서 이 방식을 그대로 써요. 그 다음에 일단 여기서 전기를 모아야 되는데, 지금 당장 전기를 만든다는 건 정말 힘드니까 creative energy cell로 전기를 좀 무한정으로 만들어 낼게요. 그런 다음에 드라코닉 에너지 주입 장치를 하나 꺼내. 원래는 직접 여러분들이 전기를 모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드라코닉을 뭉치면은 드라코닉 블럭이 돼요. 얘를 여기다 안에 넣어줘. 그럼 이게 전기가 충전이 돼요. 얘가. 이게 충전이 완료되면 충전된 드라코닉 블럭이 됩니다. 얘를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해줘요. 그런 다음에 얘를 쓸데없으니까 다 버리고, 드라코닉 깨어남 의식 시 개당 4개 제물 하니까 16개를 준비하고 하트를 하나 준비하고, 그 다음에 터져야 돼요, 한번. 그러니까 creeper도 좋지만 가장 사람들이 흔하게 쓰는 방법은 와이번 활이에요. 와이번 활에 폭발 화력이라는 게 있어요. 폭발 화력 한번 써보면은 이렇게, 이거 진짜 화력 너무 세다. 10? 아니 1? 오케이. 아니 잠시만. 오케이 아니야. 이 정도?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여기다가 일단 dragon heart를 뿌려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활을 한번 쏴. 어? 그게 아니야. 뭐하냐? 아니, 참, 폭발력이 너무 셌나? 아닌데, 이 정도 폭발은 해야 되는데? 더 줄여야 되나? 다시 뿌리고 쏴. 어? 왜 안 되냐? 사람 무한하게 할래? 어? 굉장히 사람 무한하게 만들고 있어요, 이 친구가. 어이씨.
원래 돼야 되거든요? 이게 왜 안 되지? 내가 그 사이에 방법이 바뀌었나? 잠시만요. 사람 무한하게 만드는데 일가견 있어. 제법이야. 어딨어? 사용 방법. 이거 지금 내가, 이거 내가 지금 뭐 오류나가지고 아마 이거 안 될 텐데. 잠시만. 개당 4개 재물. 아니, 지금 이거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얘는. 여기다가 이걸 하면은 돼야 되는데, 에이씨, 그냥 creeper로 가자. 언제까지. Creeper를 즉시 터트리는 방법 아시죠? 라이터를 쓰면은 즉시 터져요. 이렇게. 그러면 야, 이제 활성화 됐네. 이렇게 활성화가 돼요. 이 상태에서 드라코닉 코어 16개를 뿌려. 그러면 이게 쑥 들어가면서 이렇게 쫙 하면서 빛이 여기다 들어가요. 이게 들어가는 게 보이죠? 그러면서 이게 정청청청 뱅글뱅글 돌면서 점점점 주황색 빛이 흘러나오면서 이게 이제 깨어난 드라코닉 블록으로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얘를 분해해가지고 드라코닉 주개를 만들고 이거 가지고 여러 가지를 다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버전마다 이게 다 다르니까 이렇게 충전이 지금 다 됐죠, 얘는. 그래서 얘를 자동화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써멀에 아이템 덕트 같은 거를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달아놓은 다음에 스토리지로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충전 안 된 걸 뽑아서 일로 집어넣으면 충전되면은 일로 뽑는다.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이게 자동으로 이게 전기만 있다면 계속해서 충전되는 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맞다. 드래곤도 한번, 드래곤 재소환하는 것도 보여줘야 되는데. 잠시만요. 드래곤 재소환은 이거 아닌데. 드래곤 재소환까지만 보고 끝냅시다. 잠시만. 아까 내가 어디까지 갔어? 여기까지 갔구나. 한 이 정도? 속도 좀 더 빨리. 저기 있다. 야, 속도가 너무 빨라. 재소환은 버전마다 다른데 제 생각에는 1710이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1710 하고 있고.
이놈을 재소환하려면은 아무 데서나 됐었던가? 아무 데서나 됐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 지리가 근데 왜 이래? 지리가 굉장히 개판이네. 아까는 생각 안 했었는데. 이거를 일단은 재소환하려면요, 일단은 어디 보자. 석영 기둥 블럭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충전된 드라코닉 블럭, 이거 아니고 다이아 블럭, 발광석, 흑요석, 아마 이것들로 됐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거를 작업한 지 꽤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살짝 가물가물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틀리더라도 양해 바래요. 여기는 바닥은 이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잠깐 받쳐놓은 거예요. 어디가 위에 높았었지? 여기 이렇게 높였던가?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했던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드래곤이 재소환돼요. 아, 가운데는 이게 아니다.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 이거 부활의 돌 써야 되는데 얘는 어떻게 만드냐면 몬스터의 영혼과 드라코닉 블럭, 와이번 코어. 와이번 코어는 네더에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몬스터의 영혼은 드라코닉 무기로만 때리면은 일정 확률로 저게 나와요. 근데 여기다가 저걸 더 빨리 나오는 방법인 리퍼라는, 네, 여기 리퍼, 이거를 인챈트에서 쓰면은 더 빨리 나와요. 이게 우클릭. 뭐가 지금 잘못 만들었어. 그럼 이게 높이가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바뀌었나 보다. 잠깐만요. 인터넷 좀 뒤져봅시다. 드라코닉 에볼루션 1.7.10 드래곤, 이거예요, 이거. 아, 한 칸이고 두 칸이구나. 정말 제 색깔이 참 희한하게도 되어 있네. 그래서 너무 높았어.
우클릭. 응? 우클릭이 아닌가? 이런 식으로 돼야 되거든요. 맞는데? 제대로 했는데? 하나, 두 칸. 하나. 아, 이게 지금 반대로 됐나? 됐다. 이제 됐다. 이런 식으로 쾅쾅쾅 하면서 이게 이제 빛이 막 번쩍번쩍 거리면서 이러면 이제 드래곤이 재소환돼요. 이러면서 이제 이 충전된 드라코닉 블럭과 다이아 블럭이랑 싹 다 이게 불타면서 흑요석만 남을 거예요, 아마. 나머지 다 사라지고. 아마 석영 기둥 블럭도 사라졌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 안에 영혼이 모여요. 드래곤의 영혼이. 이 드라코늄 블럭으로부터 영혼이 모여서 이게 하늘로 촥 하고 치솟아요, 이제. 여기 몬스터의 영혼, 부활의 돌에서도 뭔가 쫙 기어 나오죠. 그러면서 사방팔방에 퍼지면서 이게 하늘로 치솟을 거예요. 아마도 내 기억으로는 맞나? 자, 치솟아라. 드래곤의 영혼이여. 오, 초록색은 내가 오랜만에 보는 거, 처음 보나? 초록색이 하늘로 막 치솟죠? 아, 초록색으로 그냥 위로 올라가. 됐다. 올라갔다. 이렇게 해서 짠 하면서 엔더 드래곤이 소환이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남은 것들은 오로지 흑요석뿐. 나머지는 다 사라져요. 그러면서 이 소환된 엔더 드래곤은 조금 생김새가 다르게 생겼어요. 일반 드래곤과 달리. 이렇게 재소환된 엔더 드래곤은 이렇게 생겼어요. 드라코닉으로 소환된 애는. 그리고 좀 더 방어력이 조금 더 뛰어난 것처럼 저를 좀 잘 밀어내요. 역시 이 녀석을 사냥한, 아, 그래. 슈라디움 망치로 널 죽여주지. 와, 아이고, 뚜벅 주셨어. 잠시만, 소리가 너무 크다. 어쨌거나 드라코닉은 이렇게 진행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거 하나만 봅시다. 아마 제가 여기도 그걸 좀 바짝 당겨놨던 걸로 기억하는데 1000쯤 왔다. 그 다음에 아바리티아 빨리 꺼내. 한 방에 죽여야 돼. 카오스 드래곤 저기 있다. 오, 잠시만.
얘가 크리에이티브도 죽이기 때문에 죽였다. 이런 식으로 1710에서는 그냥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잘 못 잡았었잖아요. 이거를 뭐 일일이 깨고 그랬었는데 1710에서는 쉽게 잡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밑에서 얘 부수면은 얘 아마 곡괭이로 깨질 텐데. 됐다. 그러면은 뭔가 검은색 짜자장 하면서 여기가 뭔가 빛이 엄청나게 보이죠? 잠시만 이거 좀 다시 바꾸자. 이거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한번 보여줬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안 보여줬나? 이거 처음 보여주나? 이렇게 해서 얘가 이제 터질 거예요. 얘가 터지기 전에 일단 밖으로 나갑시다. 아! 그래 맞아. 원래 이렇게 죽는 게 맞아. 이게 뭐 엔더맨들이 미친듯이 죽어나가고 있어요. 강력한 에너지 융합 폭발로 인해 가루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의 드라코닉 모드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